네, 오늘 또 전원 속에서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 매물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매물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소재 정원이 예쁘고 박물관처럼 잘 꾸며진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20여 년 전에 6번 국도 안쪽 숲속에 열필지로 전원단지를 조성을 했고요. 현재 5가구가 평화로운 숲속 생활을 하고 있는 전원단지가 되겠습니다. 매도인분께서 본주택 8년차 거주 중에 있습니다. 자, 토지 내역은 계획관리지역의 대지가 한 필지 부정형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는 포장도로 공유지분 9평을 포함을 해서 토지 총면적 661제곱미터 200평의 땅이 되겠습니다. 건물은 2003년도에 경량철골구조 단독주택으로 사용 승인을 받았는데요. 5년 전에 현 매도인분께서 지붕을 전체 개량을 했고요. 내외부 전체적인 리모델링 공사를 완료를 했습니다. 주택 연면적 25평, 내부 구조는 방이 3개, 욕실이 하나, 거실과 주방, 그리고 옆으로 길게 썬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대 시설로는 현관 입구에 포치 시설되어 있고요. 아담한 정원과 예쁜 꽃밭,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 작은 이동식 창고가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에는 작은 공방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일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외부 조경 현황은요. 도로 주변으로 해서 벚꽃나무가 주종이고요. 벌써 수령이 25년, 30년차 되어가는 아주 우거진 벚꽃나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원 주변으로 해서 단풍나무가 주종이고요. 여러 가지 나무들이 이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 가을이 눈부시도록 아름답다고 합니다. 과일로 비유를 하면 정말 잘 익고 당도가 높은 과일, 당도가 높은 주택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의 장점 몇 가지 살펴보시면 첫 번째로 교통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6번 국도가 150m 아래쪽, 마을버스 정류장도 바로 근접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KTX 둔내 역사, 둔내 나들목, 둔내 시내 5일장이 차량으로 5, 6분 거리내니까요. 접근성 아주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5년 전에 리모델링을 다 했기 때문에 전기수도, 배수, 누수, 난방관계 깨끗하고요. 하자 없는 집입니다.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정원이 유난히 아름다운 주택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교통여건 둔내역, 둔내 나들목, 그리고 횡성 읍내 모두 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인접거리 톨게이트 5분 거리, 횡성 읍내는 차량으로 20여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지와 경계는 앞쪽 면이 포장도로, 아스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고요. 옆쪽 면은 현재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이웃집과 경계를 이루고 있고요. 뒤쪽 면, 옆면은 법면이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연 인문 환경 기반시설 살펴봅니다. 아담한 동산이 숲이 바로 바로 옆에 인접하고 있고요. 예, 나무들이 많아서 숲세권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경 100m 이내에 5가구의 이웃이 거주 중에 있고요. 포장도로 접하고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전기전화, 인터넷, 휴대폰 통신 모두 원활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정갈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데요. 예, 거주 중인 현재 매도인분께서 관리를 하고 계시고요. 그림과 소품들이 가득해서 특별한 개인 박물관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 내부 작은 방이 3개, 욕실이 하나, 거실이 있고요. 예, 옆으로 썬룸 안쪽으로 해서 작은 공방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본주택 매입하시면 주말주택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 세컨하우스도 좋겠고요. 자, 교통이 좋습니다. 단촐하게 부부 귀촌 용도로도 좋은 주택으로 소개를 드립니다. 예, 단 한 가지 가격적으로 약간 좀 비싼 감이 있는데요. 특별하게 손보실 곳이 없고 정원도 예쁘고 교통 접근성도 좋고요. 현 상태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물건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 요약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현천리 6번 국도 150m 안쪽에 들어와 있는 소규모 전원단지 내 위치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교통 좋고 이웃이 있고 관리 상태 최상급, 토지 200평, 주택 25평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넉넉한 전원 속에서 건강과 평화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